진짜 딱 한 단어만 기억하세요. 감정! 이거 하나 알면 끌어당김의 법칙은 끝입니다. 끌어당김의 진짜 핵심을 알려드립니다. 요새 이 사진처럼 매일 백 번 쓰고 백 번 말하는데 끌어당김을 한다고 또는 상상을 하는데 이루어지지 않아 답답하시죠? 정말 끌어당김의 법칙이 되는 거야? 라는 의심도 들고요. 사실 여러분이 긍정적인 말 또는 똑같은 말만 계속 반복하니까 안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끌어당김의 진짜 핵심을 알고 여러분의 끌어당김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가 이루어진 것을 현실에서 보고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원하는 목표보다 두 배 또는 세 배는 더 빨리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먼저 끌어당김의 삼 요소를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끌어당김의 구조부터 알고 갑시다. 자동차에 비유해 드릴게요. 내비게이션은 의식과 무의식, 엔진은 감정, 자동차의 속도는 실천입니다. 바로 끌어당김의 삼 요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째, 자동차의 내비게이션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의식과 무의식은 자동차의 내비게이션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목표로 하는 길을 안내해 주죠. 특히 무의식은 없던 지름길까지도 만들어서 안내해 주는 초강력 내비게이션이에요. 우리가 끌어당김의 법칙을 하려고 나는 월 일억을 번다, 나는 연봉 백억 부자다 라고 매일 백 번 쓰거나 매일 백 번 하는 것은 의식과 무의식에 영향을 미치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간단하게 말하면 원래 내가 가려던 곳은 인천이라는 목적지인데 백 번 쓰고 말하면서 뉴욕으로 목적지를 바꾸라고 의식적으로 반복해서 무의식에 신호를 주는 것입니다. 의식적으로 신호를 반복하게 되면 나중에는 자연스럽게 나는 월 일억을 버는 사람이다, 나는 연봉 백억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자아상이 확실하게 바뀐 순간이 옵니다. 목적지가 이전과 완전히 다른 내비게이션을 탑재하는 것이죠. 실제 내비게이션은 눈으로 목적지가 바뀌었는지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의 무의식에서는 목적지가 바뀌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감정을 확인하면 됩니다. 목적지가 제대로 바뀌었으면 평안하고 단단한 느낌이 어떤 결과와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느껴집니다.
이해가 쉽게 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할게요. 저는 사실 영상 일곱 개에서 열 개 정도 올리면 최소 삼만에서 오만 유튜버가 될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유튜브에 대해서 공부도 많이 하고 썸네일, 편집, 영상 스크립트 짜는 글쓰기까지 모두 자신 있었거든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제가 나는 백만 유튜버가 된다, 나는 빠르게 십만 유튜버를 돌파해서 백만 유튜버가 된다 라고 확언을 계속하면서 끌어당김을 했거든요. 저는 백만 유튜버의 목적지를 찍은 내비게이션을 탑재하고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제 구독자 숫자를 보고 있는 만큼 영상 구독자가 이백 명 때입니다. 첫 번째 영상 올렸을 때 조회수가 삼, 두 번째 영상 조회수가 아마 십 정도 됐을 거예요. 영상 다섯 개를 올려도 구독자가 열 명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진짜로 제가 일월 달부터 한 세 달 동안 영상 다섯 개 만드는데 거의 백 시간 정도 투자를 했거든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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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유튜브를 만들었는데 진짜로 조회수를 보니 현타가 오더라고요. 구독자 열 명이라니, 여러분도 현타 올만 하지 않나요? 백 시간 투자한 결과가 이 정도란 말인가? 진짜로 많이 고민했어요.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불만, 걱정, 자책, 수십 가지 생각과 감정들이 들더라고요. 여러분이 생각해도 포기할 만한 순간이지 않나요? 아, 저도 진짜 그럴 것 같았는데 저는 영상을 계속 만들게 됐어요. 왜냐고요? 저는 백만 유튜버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불만, 걱정, 자책 이런 것들이 계속 계속 있었지만 그런 생각, 감정들과 마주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떠올린 생각은 이렇습니다. 괜찮아. 이것은 다 과정이야. 지금 첫 번째 스텝을 밟았을 뿐이야. 이제 시작인 거잖아. 두 번째 스텝, 그 다음 것 밟아가면 돼. 지금 구독자 열 명은 두 번째 스텝을 밟아가기 위한 과정일 뿐이야. 이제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보자 라고 스스로에게 위안을 주고 계속 계속 영상을 만들러 가게 됐죠. 그리고 백만 유튜버라는 목표가 분명하니 열 명의 구독자는 하나의 휴게소라고 생각하게 된 것이에요. 백만 유튜버 분들도 분명 구독자 열 명, 백 명 휴게소를 거쳤을 거예요. 이 영상 보시는 어떤 분들은 아, 무슨 구독자 백 명 따리가 지금 백만 유튜버가 되냐 이런 생각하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저는 지금 실제로 백만 유튜버가 되는 이 과정이 자연스럽다라는 생각이 들고, 급속도로 올라가고 있진 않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성장하는 과정을 제가 직접 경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모두가 다 빨리 백만 유튜버, 십만 유튜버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유튜버에 대해서 연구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라고도 생각이 들고, 그래서 더 기쁘고 더 감사하고 정말로 편안하게 이 과정을 즐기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영상을 한 개 올릴 때마다 더 업그레이드 시켜야 될 것은 무엇이 있는지, 내가 이번 영상에서 좀 아쉬웠던 부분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면서 계속 성찰해 나가면서 나아가고 있지요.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쌓여서 저는 결국엔 백만 유튜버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백만 유튜버의 본질은 시청자에게 영상을 통해 의미 있고 가치로운 것을 제공하는 게 본질이라 생각하거든요.
국도로 가든 고속도로로 가든 비포장 도로로 가든 목적지는 확실하잖아요. 제가 만약 지금 자전거로 목적지를 가고 있다면 자동차로 빨리 가는 것보다 훨씬 건강하고 나만의 경험, 차별화된 경험을 누군가에게 가치롭게 전할 수 있는 것이 됩니다. 쉽게 다시 정리하면 어떤 사건, 상황이 내게 왔을 때 그것을 바라보며 편안하고 초연하고 단단한 느낌이 있으면 여러분의 무의식 내비게이션은 제대로 목적지를 설정한 것입니다. 감정으로 꼭 상황을 확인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의 감정이 왔다 갔다 한다면 끌어당긴 목적지는 설정되어 있되 원래 등록되어 있는 장소를 경유한다거나 안전한 장소를 경유하는 등 여러분 마음속 어딘가를 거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원래 있던 그곳, 그곳에 가만히 있는 것은 절대로 아니니 백 번 쓰고 천 번 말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무 효과가 없다 라고 절대로 낙담하지 마세요. 여러분만의 속도대로 잘 변화하고 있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만의 차별화된 스토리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예요. 나만의 특별한 여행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 계속 보시고 끌어당김의 풍요를 충분히 누려보시길 바래요. 두 번째, 자동차의 속도인 실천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집에서 먹고 자고만 하는데 원하는 목표를 끌어당기며 이룰 수 있을까요? 저는 가능성이 극히 낮다고 생각합니다. 원하는 목표를 끌어당기며 진짜 경험하는 것은 여러분이 무엇인가 실천을 할 때 훨씬 빠르게 다가옵니다. 로또에 당첨되려고 해도 로또는 사야 하잖아요. 행동을 해야 속도가 빨라집니다. 제가 유튜브 백만 명 구독자가 되는 것도 유튜브 영상을 만들고 업로드 할 때 이루어지는 것이지 유튜브를 만들지 않고 백만 유튜버가 되는 것은 아니죠. 영상을 만드는 행동을 하는 것, 유튜브라는 예를 들고 있지만 이 안에 숨어있는 본질에 가까운 행동을 많이 하면 할수록 속도는 빨라집니다. 지금 영상에 집중을 잘하고 열정적인 분들은 아마 이 말에 궁금증이 생길 겁니다. 그냥 행동이 아니라 본질이라는 조건이 붙은 이유가 뭐야? 라고 말이죠. 제가 지금 본질에 가까운 행동을 할수록 끌어당김의 속도가 빨라진다 라고 주장하고 있잖아요. 왜 본질이라는 조건이 붙는지 돈을 예로 들어볼게요. 제가 책을 읽고 부자 된다는 말을 듣고 팔십칠 권, 아니 이제 한 백 권 정도 책을 더 읽었어요. 책 읽고 부자 됐을까요? 아닙니다. 책 읽고 부자 되지 않았어요. 왜냐고요? 부자는 경제적 풍요를 누리는 사람을 의미해요. 경제적 풍요는 돈이라는 것을 통해 이루어지죠. 돈의 본질은 지식의 깊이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교수님들, 노벨상 받는 사람들이 세계 제일 부자가 되었어야죠. 하지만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돈의 본질은 사람이 필요로 하는 또는 가치 있는 무언가를 교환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 세계 유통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마존, 스마트폰이라는 필요를 제공하는 애플, 온라인을 통해 연결이라는 가치를 해결해주는 메타, 이런 회사들이 돈을 제일 많이 버는 것이에요. 내가 아무리 많이 알더라도 누군가와 가치롭게 돈으로 교환하지 않는다면 돈은 생기지 않습니다. 이것이 돈의 본질이죠. 책만 읽는다고 부자가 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기도 하고요. 이제 여러분이 가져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내가 본질에 해당하는 실천을 하고 있는가? 내가 바라는 끌어당김 목표의 본질은 무엇인가? 이것을 계속해서 성찰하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끌어당김의 목표, 본질을 알고 그 본질을 포함하는 실천을 하는 것이 끌어당김의 속도를 높이는 것이다 입니다. 매일 백 번 쓰고 백 번 말하고 또는 천 번 말해도 제대로 된 행동을 하고 있지 않다면 속도를 내고 있지 못하는 자동차와 같아요.
헛도는 것이죠. 끌어당김을 엄청 열심히 하며 글로 매일 쓰니까 의식에서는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 현실은 시속 십오 킬로미터로 가는 것 같으면 얼마나 허탈하고 좌절스럽겠어요. 여러분들이 본질에 맞는 행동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본질에 맞는 행동이 무엇인지 깊이 있게 파고들고 생각해보고 빠르게 끌어당겨보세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고요. 제가 아는 선에서 답변해드리도록 할게요. 세 번째로 넘어갑니다. 제일 중요한 엔진인 감정을 알려드릴게요. 다시 말하지만 오늘 이 감정 하나만 알고 가도 됩니다. 먼저 이 그림부터 봐볼게요. 프로이드가 심리학이라는 학문의 지평을 연 의식의 구조입니다. 완전 의식하지 못하는 무의식, 꿈이나 명상을 할 때 어느 정도 알아차릴 수 있는 전의식, 인식하고 있는 의식, 세 가지 구조로 나뉘어져 있잖아요. 봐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저는 여기에 한 가지를 추가할게요. 바로 감정입니다. 이 감정이 어떻게 뻗어 있나요? 무의식부터 의식까지 쭉 뻗어 있죠. 이래서 감정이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이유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저희가 정말로 간단히 감정의 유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원시시대, 우리가 호랑이를 만나요. 호랑이를 보고 이게 고양이인가 사기인가 생각하고 있다면 바로 잡아먹히겠죠? 이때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 호랑이를 보자마자 두려움을 느끼고 가슴이 콩닥 콩닥 뛰고 냅다 도망가게 무의식에 프로그래밍 해두고 몸으로 의식적으로 느끼게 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감정이에요. 위험에 처하면 일단 조심해 라는 사인이 몸 전체에 자동 반사적으로 나와야 우리가 살 수 있었잖아요. 인류는 이런 생존의 시간을 몇백만 년 동안 살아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감정만큼 무의식을 강렬하게 자극하는 것이 없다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생존과 연결되어 있었거든요. 호랑이를 만나면 오금이 저리고 정말 좋아하는 연인을 만나면 두근거리고 너무 좋다라는 느낌을 갖는 것은 자동 반사적으로 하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호랑이에게 살기 위해 무엇인가 행동을 할 것이고 연인에게 좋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 무엇인가 하겠죠. 감정은 의식할 수도 있지만 무의식적으로 나오기도 하고 결국엔 행동을 무엇인가 자연스럽게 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의식과 무의식의 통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감정이에요. 감정의 어원도 알려드릴게요. 영어로 감정은 emotion이잖아요. Energy in motion을 줄인 거라고 합니다. 움직이게 하는 에너지, 그것이 바로 감정인 거죠. 감정이 정말로 중요한 또 다른 이유가 바로 행동을 하게 만드는 에너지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나는 연봉 십억 원을 번다 라고 백 번, 백 일 동안 쓰고 말하더라도 내가 어떻게 십억 원을 벌어? 내가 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주변 사람들에게 사기당하면 어떡하지? 라고 스스로 의심하고 걱정하고 불안함을 한켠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 분명 있으실 겁니다. 그 사람들이 정말 운이 좋게 돈 십억 원을 벌 수 있는 사업 제안을 받았을 때 과감하게 시도를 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불안함과 걱정이 남아있으니 아마 고민을 할 거예요. 고민하다 그 기회는 다른 사람에게 갈 수도 있습니다. 남아있는 감정이 그렇게 만든다는 거죠. 반대로 완전 자신만만하게 나는 연 십억 원을 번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 기회가 왔을 때 어떻게 할까요? 반드시 하겠습니다! 라고 수락을 할 겁니다. 이렇게 감정은 어떤 행동을 하게 만드는 에너지입니다. 엔진으로 비유해 볼게요. 걱정과 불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최대 속도 시속 오십 킬로미터 엔진을 가진 자동차가 되는 것이에요. 브레이크가 걸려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럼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은 바로 브레이크를 푸는 것 또는 최대 속도가 시속 오십 킬로미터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로 만드는 것이겠죠. 이렇게 최대 속력을 늘려야 여러분들의 실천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질 거잖아요. 불을 제대로 크게 원하는 만큼 끌어당기는 거라 생각하면 됩니다. 이걸 어떻게 하냐고요? 그것은 바로 감정을 정화하면 됩니다. 감정을 정화하게 되면 최대 속도를 시속 이백 킬로미터, 시속 삼백 킬로미터 또는 시속 천 킬로미터까지 늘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엔진이 경차에서 스포츠카, 에프원 포뮬러 엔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끌어당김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한 것이 바로 감정 하나를 기억하라고 한 것입니다. 나는 무조건 월 십억 원을 번다. 긍정적인 말만 되풀이한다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또는 가지고 있던 돈과 관련된 부정적 신념들, 돈과 연결된 감정들을 정화하기 어려울 겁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긍정확언의 맹점이 여기에 있어요. 우리는 긍정적인 감정도 부정적인 감정도 모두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에 우리가 무의식의 힘을 제대로 이용하려면 긍정적 감정만 불러일으키고 긍정적 감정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 감정에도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빛이 있으면 그림자도 있고 양이 있으면 음도 있는 거잖아요. 감정도 마찬가지예요. 인간으로서 느낄 수 있는 감정들을 제대로 인식하고 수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부정적 감정을 회피하거나 긍정으로 덮는 것이 아닌 마주하고 받아들이는 충분한 과정이 끌어당김의 엔진을 빠르게 그리고 최대 속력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다시 말하지만 긍정 확언만 계속하는 것은 브레이크를 건 채로 달리는 것 또는 최대 시속이 오십 킬로미터인 엔진을 단 경차로 여러분들이 끌어당김을 하는 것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진정한 엔진은 무한합니다. 감정만 정화한다면 가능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계속 이런 생각하고 계셨죠? 부정적 감정을 정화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은 잘 알겠어. 그런데 도대체 부정적 감정은 어떻게 정화하는 거야? 그 방법이 궁금하시죠? 방법 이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정을 정화하려면 감정을 정화하는 단계를 알아야 합니다. 감정을 정화하는 단계는 첫 번째, 감정을 인식하기. 두 번째, 감정을 받아들이는 수용확언 만들기. 세 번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네 번째, 감정에 담긴 진정한 에너지를 알아차리기. 다섯 번째, 진정한 에너지를 실천과 연결하여 제대로 펼치기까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다섯 단계가 있다는 것만 아시면 좋겠습니다. 기초적인 지식을 배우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다섯 단계 중 일에서 삼 단계만 설명을 좀 덧붙여 드릴게요. 끌어당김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은 일에서 삼 단계까지만 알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끌어당김을 할 때 붙어서 오는 부정적인 감정들을 정화하는 것이 핵심이잖아요. 나는 연봉 십억 원을 번다 라고 백 일 동안 백 번 쓴다고 할게요. 그런데 백 번 쓰는 중간중간에 내가 어떻게 십억 원을 벌어? 내가 돈을 많이 가지고 있을 때 주변 사람들에게 사기당하면 어떡하지? 라고 스스로 의심하고 걱정하고 불안감이 머릿속에 떠오른다고 가정할게요. 그럼 나는 연봉 십억 원을 번다. 그런데 내가 어떻게 십억 원을 벌 수 있는지 너무 의심스럽다. 나는 돈을 많이 가지고 있을 때 주변 사람들에게 사기당할까봐 정말 불안하다 라고 생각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씁니다. 불안하다, 의심스럽다 라는 감정 단어들이 들어가고 진솔하게 스스로가 말할수록 감정은 더 잘 정화됩니다. 백 번 쓰기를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이 불쑥불쑥 올라올 거예요. 저는 그럴 때 공책에 바로 걱정과 불안을 이어서 적었어요. 여기 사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한번 봐볼게요. 나는 빨리 결과가 보이면 좋겠지만 보이지 않아 너무 조급하고 내가 뭘 잘못했나 걱정되고 불안하지만 이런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이 공책을 보시면 조급, 걱정, 불안 같은 감정을 그냥 백 번 목표 쓰기 하는 중간에 공책에 적는 것이에요. 이렇게 목표와 연결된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이 문득문득 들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잘 포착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잠자기 전 한 생각이 들 때, 주변 사람들이 내 꿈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할 때 제일 많이 이런 감정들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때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끌어당김을 열 배는 빠르게 할 수 있는 감정을 정화할 기회가 눈앞에 온 것입니다. 엄마의 잔소리, 배우자의 잔소리가 반가워지는 순간이 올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단계입니다. 수용확언을 만드는 것인데요. 긍정확언은 익숙한데 수용확언은 거의 처음 들어보시죠? 확언은 확언인데 수용, 즉 감정을 받아들이는 확언입니다. 아까 제 공책에서 미리 보기 힌트가 있었죠? 수용확언은 이렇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나는 비록 뭐뭐뭐뭐 하지만 이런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문장 구조를 나눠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 번 감정 넣기. 내게 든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나는 비록 뭐뭐뭐뭐뭐뭐 하지만 사이에 넣습니다. 이 번 수용하기. 아무리 어떠한 감정과 생각이 내게 들어와도 나는 이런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한다고 뒤에 붙입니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일 단계에서 찾은 나는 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주변 사람들에게 상해당할까봐 불안하다를 수용확언으로 만들면 이렇게 됩니다. 나는 비록 내가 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주변 사람들에게 사기당할까봐 불안하지만 이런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두 번째 예도 들어드리겠습니다. 앞서 찾은 나는 내가 어떻게 십억 원을 벌 수 있는지 나조차 스스로 의심스럽다를 수용확언으로 만들면 이렇게 됩니다. 나는 비록 내가 어떻게 십억 원을 벌 수 있는지 나조차 스스로 의심스럽다, 이렇게 생각하고 느끼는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이렇게 문장은 하나로 만들어도 괜찮고 일 번과 이 번을 끊어도 괜찮습니다. 나는 비록 뭐뭐뭐 하지만 이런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라는 수용확언의 핵심은 내게 드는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마주하여 온전히 담는다. 그리고 받아들인다고 확언한다 입니다. 어떤 생각과 감정이든 모두 모두 괜찮습니다. 여러분은 수용확언만 만들어도 진짜로 진짜로 많은 것을 해낸 것입니다. 마음은 보기 시작하면 또 보이고 선명해지거든요. 그러면 감정을 정화하려고 자동적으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감정을 마주하다가 그것이 너무 힘들어서 딴짓을 하게 될지도 몰라요. 시험 공부를 앞뒀는데 시험 공부가 아닌 방 청소를 했던 것처럼, 또는 헤어진 연인을 잊으려고 잠을 자거나 술이나 게임에 미쳤던 것처럼 아예 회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엔 정말로 피하고 싶은 것이라는 것이에요. 진짜 두렵거나 자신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은 감정과 상황일 수 있습니다. 일단 내가 피하고 있구나를 알아차리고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거나 자신에게 온전히 몰입할 수 있는 여유 시간에 수용확언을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떤 감정이든 소중하고 알아차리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스스로 피하고 있다라고 또 다시 채찍질하지 마시고 피하고 있는 나 자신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보시길 바랄게요. 자, 세 번째는요, 여러분이 만든 수용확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과정인데요. 이 단계까지 여러분이 포착한 감정과 생각들을 수용확언으로 공책에 적어보았죠. 삼 단계는 수용확언을 말로 해보고 감정을 스스로 잘 느껴보는 단계입니다. 수용확언을 말로 해보는 것이 감정 정화에 정말로 필수적인 것인데요. 감정은 에너지고 에너지는 몸으로 느끼는 것이거든요. 여러분이 적은 부정적인 감정과 생각을 아래와 같다고 해볼게요. 첫 번째, 나는 내가 연봉 십억을 번다고 배우자에게 말할 때 배우자가 허풍쟁이 또 뭔 허튼 짓 하지 말고 그냥 하던 거나 해 라고 말하니 너무 짜증나고 화가 나고 스스로가 위축된다. 두 번째, 하지만 나는 짜증나고 화가 나고 스스로 위축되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이런 감정이 드는 나를 온전히 사랑합니다. 수용확언의 일 번과 이 번 기억나시죠? 일 번은 내게 든 부정적 생각과 감정, 이 번은 어떤 것이라도 받아들인다는 말이었죠. 여러분이 삼 단계에서 할 것은 공책에 적은 문장을 말로 최대한 리얼하게 해보는 겁니다. 먼저 일 번 문장만 말로 하는 것이에요. 나는 내가 연봉 십억 원을 번다고 배우자에게 말할 때 배우자가 또 허풍쟁이 뭔 또 허튼 짓 하려고 그래. 그냥 하던 거나 해 라고 말을 내게 하니 으아 진짜 짜증나고 화가 나고 스스로가 위축된다. 나는 내가 연봉 십억 원을 번다고 배우자에게 말할 때 배우자가 허풍쟁이 또 뭔 허튼 짓 하려고 그냥 하던 거나 해 라고 말하니 너무 짜증나고 스스로 화가 나고 위축이 된다. 이렇게 배우자의 목소리도 따라해보고 짜증나고 화가 날 때를 말할 때는 진짜 짜증과 화를 온몸으로 표현해보는 거죠. 주먹으로 책상을 쿵쿵 칠 수도 있겠죠. 혼자 생쇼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몸 어느 부위에서 어떤 감정이 느껴지는지 확인하세요. 주먹에서 화가 느껴진다. 미간이 찌푸려지며 짜증이 난다. 배우자가 비난하는 목소리는 내 목에 자꾸만 긴장감을 준다. 이런 느낌이 드는 신체 부위가 분명 있을 겁니다. 그 신체 부위를 한번 알아차려 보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신체 부위에서 감정이 일부터 십까지 중 어느 만큼인지 측정하는 겁니다. 주먹에서 화가 일부터 십까지 중 어느 만큼인지 공책에 적어보고요. 미간에서는 또 일부터 십까지 중 어느 만큼 부정적 감정의 에너지가 느껴지는지 적어보고요. 목에서 아까 느꼈던 긴장감 같은 경우도 일에서 십 중 어느 만큼인지 적어보면 됩니다. 이거는 주관적인 것이니 여러분 마음대로 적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감정을 진솔하게 적는 게 중요한 것이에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쇼한 것을 몸으로 느껴보고 몸에서 어느 신체 부위에 어느 만큼 느껴졌는지 공책에 적어보았다면 이 멘트를 다시 한 번 더 리얼하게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나는 내가 연봉 십억 번다고 배우자에게 말할 때 배우자가 허풍쟁이 뭔 또 헛된 짓 하지 말고 그냥 하던 거나 해 라고 말을 하니까 나 스스로 너무 짜증나고 화가 나고 스스로 위축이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해보고 주먹, 미간, 목 이런 신체 부위 어디에서 일에서 십까지 중 어느 만큼 감정이 느껴지는지 측정해 봅니다. 한 번 말하지 말고 두 번, 세 번 따라해 보세요. 저는 시간이 짧으니까 한 번만 말해봤습니다. 최대한 리얼하게 여러 번 말하면 말할수록 여러분들이 몸에서 느껴지는 감정 그리고 감정의 크기가 정확하게 인지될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했을 때는요, 첫 번째 측정했을 때보다 커질 수도 있고 비슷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어요. 그것은 상황에 따라 다른데요. 대부분은 이런 걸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그 감정은 줄어들게 됩니다. 왜냐하면 감정은 마주하고 그리고 표현하면 자연스럽게 해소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친구들을 만나가 속상한 거를 털어놓거나 아니면은 상담사한테 가서 내가 마음 아팠던 트라우마 같은 거를 표현하면은 해소되고 치유되는 것처럼 말이죠. 지금 이 방법은 자가치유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문장만 계속 반복하느냐? 그것이 아닙니다. 마무리할 때는요, 이 번 문장인 수용하는 말도 하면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나는 지금 배우자 말 때문에 너무 짜증나고 화가 나고 스스로 위축되고 그러지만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이런 감정이 드는 나를 온전히 사랑합니다. 나는 지금 배우자 말, 말 때문에 짜증나고 화가 나고 스스로 위축되고 있는 나를 하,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이런 감정이 드는 나를 온전히 사랑합니다. 이렇게 이 번 수용하는 말을 할 때도 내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하는 목소리는 어떤 것인지, 내가 나를 스스로 온전히 사랑할 때는 어떤 곳에서 사랑이 느껴지는지 신체 부위 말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사랑을 느낄 때는 어느 만큼의 호흡으로 하는지 이런 것들을 최대한 알아차리려고 노력하면서 말해봅니다. 목소리는 부드러워지고 어릴 때 엄마가 나를 포근하게 안아주는 상상을 하면서 말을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수용확언을 말까지 하는 과정을 거치면 한결 편하게 감정과 생각을 바라볼 수 있을 겁니다. 이때 한결 편한 것도 머리가 아니라 몸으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주먹, 미간, 목 등 몸으로 받아들이는 과정이 바로 감정이 정화되는 과정이라는 것 꼭 기억하세요. 진짜 무의식이 변하는 것이니까요. 삼 단계를 요약하면 몸으로 감정을 직접 측정하라. 그리고 수용확언을 반복하며 정화되는 과정을 느껴라 입니다. 이렇게 일에서 삼까지 감정을 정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내게 부정적인 감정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정 정화의 필수적인 부분은 몸으로 느끼는 것이고요. 여기서 감정 정화를 하면서 주의할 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분명 여러분들은 부정적인 감정을 적다 보면 또 다른 부정적인 감정이 느껴질 때가 있을 겁니다. 연결되어 있는 부정적인 감정과 사건들 말이죠. 배우자가 나에게 허풍쟁이라고 말하는 것을 들었을 때 계속 말하다 보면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어렸을 때 엄마가 나에게 너는 진짜 허풍이 많아 라고 말한 경험들, 또는 친구가 나에게 너는 참 거짓말쟁이야, 약속도 안 지켜 라고 한 말들, 비슷한 경험들이나 연결되어 있는 감정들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그것은 공책에 적어두시고 다음 날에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과거의 경험과 나를 비난했던 말들이 불쑥불쑥 떠오를 수 있어요. 그것도 최대한 잘 알아차리시면서 기록하고 여유가 있을 때 정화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끌어당김의 삼 요소와 감정을 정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 끌어당김은 반드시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우주의 원리이기 때문이죠. 끌어당김이 잘 되고 있지 않다면 끌어당김의 삼 요소를 체크해보고 감정까지 정화해보세요. 수용확언을 통한 감정 정화 방법을 활용해서 말이죠. 여러분들의 엔진에 불스 원샷이 아닌 불스 백샷 하시고 끌어당김의 최대 속도를 높여보세요. 아! 그런데 끌어당김의 속도가 뭔지 기억나시죠? 페라리가 아무리 시속 삼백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어도 여러분들이 엑셀을 삼십 킬로미터로 밟고 있으면 그 정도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결국엔 본질에 맞는 실천을 꼭 하셔야 합니다. 목표를 작게 나눠서 하나하나씩 이뤄나가 보세요. 분명 우연찮게 여러분들의 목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는 무언가가 나타날 것입니다. 지금 이 KeyAll 유튜브 영상처럼 말이죠. 끌어당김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댓글을 모아 제가 관련된 내용을 더 심화해서 알려드릴 수 있게 된다면 정말로 영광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모두 끌어당겨 행복과 평안, 주변에 기쁨이 가득한 삶이 펼쳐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부의 모든 것 KeyAll.